다고요? 내가 지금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매주 토요일 아홉 시 십오 분 <laughs> 살림남 본방사수 꼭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어제 또 시청률이 그래도 꽤 나왔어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신나는 곡 더 들려드릴 테니까 만약 신이 나시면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앉은 자리 하지 말고 그냥 신이 나시면 그냥 스탠드 하시고 stand up 하시고 더 신나시면 그냥 점핑 점핑 하시고 만약에 더 신이 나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, 잘 있거라 답별 항구야.